사고 싶은데.
궁금하다.
아, 근데 유라 씨도 좀 데이트했으면 좋겠다, 진짜.
이제 마지막 남자.
윤비 씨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윤비 씨가 그걸 뽑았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사실. 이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 20%의 확률이기 때문에 다른 분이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오.
너무 궁금해.
나야, 나. 내가 혼자야.
아니야.
유라님, 나 혼자라고.
어?
윤비야? 헉, 그럼 둘은 정말 그냥 커플 성사인데.
우혜 씨 왠지 유라 씨한테 갈 것 같아요.
그래. 윤비 씨 좀 쉬어요.
안녕 직녀야. 안녕 직녀야.
그래, 유라 씨일 것 같았어.
안녕 직녀야.
나 혼자야.
황진이.
나 황진이 안 하고 싶었다고. 제가
식사하고 계세요. 금방 올게.
신경 쓰이나 보다.
돌아본다.
얼른 가. 얼른 뒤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
안녕.
안녕.
금방 올게.
가겠습니다.
네, 가시죠.
아, 네.
오. 안녕.
괜찮아?
응, 괜찮아.
어.
오.
괜찮아?
응, 괜찮아.
어.
야, 또 하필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이 또 윤비 씨고 또 우혜 씨였네.
근데 제일 화려하게 입고 나왔거든요, 제가. 황진이라 그래서. <laughs> 그래서 되게 화려하게 입고 화려하게 퇴장했어요. 꽃무늬 막 펄럭펄럭 하면서 <laughs> 너무 창피했어요.
그래, 집에서 춤 좀 추고.
둘이 너무 막 반창고 데이트도 하고 한 게 많아요.
맞아.
남자들이 뭐 선택을 한 게 아니니까. 제비뽑기 같은 거였으니까.
기분은 좀 덜 나쁘죠.
네, 슬플 일은 아니죠.